안녕하세요, IT재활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해볼 수 있는 심폐지구력 테스트로 삼 분 스텝 테스트, 퀸즈 컬리지 스텝 테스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삼 분 스텝 테스트인 퀸즈 컬리지 스텝 테스트는 심폐지구력을 평가하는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 삼 분 동안 계단을 오르내린 뒤 심박수를 측정해서 최대 산소 섭취량, 즉 VO2max 값을 예측을 하게 되는데요. 쉽게 말하면 내 몸이 운동 중에 얼마나 효율적으로 산소를 쓰는지 볼 수 있는 평가입니다. 이 값이 높으면 장거리 달리기를 해도 숨이 차지 않고 오래 운동할 수 있다는 뜻이고, 반대로 이 수치가 낮다면 몇 분만 뛰어도 금방 지친다는 뜻입니다. 다만 진단의 목적은 될 수 없으니 심폐지구력에 이상이 있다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준비물도 간단합니다. 어, 먼저 이제 사십일 센티미터 정도의 높이의 스텝 박스, 그리고 타이머, 그리고 심박수 측정기만 있으면 됩니다. 사십일 센티미터 정도이니 집에서는 낮은 계단 두 칸 정도를 활용하시면 좋고요. 타이머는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심박수는 이런 스마트워치의 심박수 체크 기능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테스트 방법은 간단합니다. 스마트폰에서 메트로놈 어플을 실행시키고 소리에 맞춰 스텝 박스를 오르내리는 겁니다. 남성분들은 분당 이십사 회, 여성분들은 이십이 회의 속도로 삼 분간 진행을 합니다. 생각보다 빠르게 움직이셔야 되는데요. 다만 최근 수정된 연구에서는 이 속도가 너무 빠르면 조정을 하셔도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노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느리게 조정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주의사항은 스텝 높이가 사십일 센티미터로 생각보다 높습니다. 그래서 무릎이나 발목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시작하기 전에 충분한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무릎이나 발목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금기사항으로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두 명이 함께 테스트에 도전합니다. 나이와 성별은 같습니다만 한 분은 마라톤 풀코스를 어, 두 시간 오십팔 분의 기록을 가지고 계신 선생님이시고요. 네, 최근에 하프 마라톤을 한 시간 이십일 분 기록도 가지고 계신다고 하십니다. 또 한 사람은 네, 접니다. 저도 나름 운동은 좋아하지만 이렇게 마라톤 같은 운동을 해본 적은 없습니다. 어, 저희 두 사람의 결과가 어떻게 다를까요? 그럼 제가 먼저 테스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마라토너 선생님의 어, 심폐지구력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만. 결과를 보니 마라톤 기록을 가진 선-, 선생님의 심박수가 어, 저보다 훨씬 더 안정적으로 어, 잡혀있는 모습을 관찰하실 수가 있습니다. 심폐지구력의 차이가 이렇게 나타나는 것이 좀 확실하게 나타나죠. 퀸즈 스텝 테스트는 심폐 기능을 간단히 확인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참고용으로만 어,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삼 분 심폐지구력 테스트인 퀸즈 컬리지 스텝 테스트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운동 전에 본인의 심폐지구력을 체크해보고 그에 맞는 운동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